11월 경기에 이제 첫 번째 경기고 또 저희 팀으로서도 어느 팀이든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중요한 스케줄의 1차전인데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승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첫 경기의 승리를 통해서 또 이제 다음 경기까지 승리를 해서 11월에 스케줄을 마무리하고 싶은 생각이 뭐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선수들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잘 준비해서 내일 경기 잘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뭐 감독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너무 중요한 일정이고 두 경기가 치러질 텐데 일단 두 번째 경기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일단 내일 있을 첫 번째 경기를 승점 3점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경기로 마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일정 속에서는 뭔가 훈련을 많이 할 수 있다라기보다는 회복에 중점을 둬야 되는 일정이다 보니까 선수들이 내일 모든 걸 쏟아붓고 승점 3점을 획득한 후에 또 잘 회복하고 준비를 한다면 두 경기에서 승점 6점을 가지고 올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제 다른 선수보다 하루 늦게 도착해서 어제 훈련은 회복 훈련에 집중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하루 훈련 더 하고 그 다음에 훈련 마친 다음에 손흥민 선수하고 전체적으로 뭐 얘기를 통해서 내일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출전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는 상황이고 오늘 훈련 마치고 그거 결정할 생각입니다.
쿠웨이트 선수 감독님 이제 선수 시절에 쿠웨이트 상대로 해서 이제 승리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혹시 이런 점들이 내일 경기에 있어서 조금 뭐 걱정이 되거나 조금 염려되는 사항이신지.
뭐 선수 시절에 이제 쿠웨이트 상대로 대표팀에서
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제가 선수하고 지금하고는 전혀 다른 상황이니까. 아무래도 어웨이 경기고 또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준비할 수 있는 기간 전체적인 것을 고려했을 때 그런 점들을 얘기를 한 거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얼마만큼 우리가 좋은 준비를 통해서 강한 마음을 가지고 이 경기에 대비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우리 선수들의 어떤 지금 있는 상황에서 뭐 좋은 경기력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은 좀 더 집중을 해서 이 경기에 두 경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는 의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그 90분 경기 출장하고 와서 잠깐 동안 얘기를 했지만은 뭐 그 부상에 대해서 전혀 다른 문제는 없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이제 팀에서도 그런 측면을 뭐 알고 90분을 경기를 출전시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저희는 또 저희의 지금 맞게 그다음에 손흥민 선수의 어떤 전체적인 뭐 90분 뛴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판단을 내릴지 모르지만 저희 팀의 어떤 뭐 전체적인 거를 고려해서 경기를 출전시킬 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흥민이 형이 저번 소집 때 이제 부상으로 인해 오지 못했었고 이번 소집에 다시 함께 하게 됐는데 선수들 입장에서는 주장이고 또 세계적인 팀에서 뛰고 있는 선수가 합류를 해줬다라는 게 굉장히 든든할 수밖에 없는 사실인 것 같고 감독님이나 아니면 뭐 토트넘 감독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듯이 흥민이 형이 이제 뭐 나이도 어린 나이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회복이 필요할 수도 있는 상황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올 텐데 저희 나머지 다른 선수들이 해야 할 역할은 누가 빠졌을 때 그 선수들의 공백이 느껴지지 않게끔 팀으로서 플레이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잘 해냈다라고 생각을 해요. 10월 달에도. 그래서 이번 경기가 됐든 다음 경기가 됐든 흥민이 형이나 뭐 정말 중요한 선수들이 빠진다라고 했을 때 그 공백을 다른 선수들이 조금의 떨어지는 퀄리티라고 할지라도 팀으로서 잘 준비를 하고 경기를 한다면 선수들의 공백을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다음 경기에 뭐 누가 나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누가 나가게 되든 저희가 팀으로서 경기를 잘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